4번을 한번 봐보자. 서술형 4번을 보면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될 때 문제를 뭘 구해야 되는지를 좀 보고 방향성을 보고 풀어야 되지. 문제는 막연히 읽고 이 식만 풀어서 내가 gx를 결정하겠다. Gx가 gx, fx를 결정하겠다. Fx가 몇 차 함수인지도 모르는데 결정한다는 것은 좀 무리가 있겠지. 자, 그래서 뭘 구해야 돼? Hx가 fx에다가 gx를 gx 플러스 1을 곱한 건데 이 hx 1, h1에서 뭐 마이너스 1, h 마이너스 1에서 접선의 교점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일단 h1을 구해야 되겠네. H1? H1은 f1을 알고 f1은 알지? 그리고 g1 플러스 1이고 그러니까 g1을 알아야 되겠네. g1. 그러니까 구해야 될 게 g1을 구해야 되겠네. 그리고 h 마이너스 1도 구해야 되니까 h 마이너스 1은 f 마이너스 1, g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g 마이너스 1도 구해야 되겠네. 근데 접선이니까 당연히 f'1은 알고 있으니까 g'1하고 g' 마이너스 1을 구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뭔가를 이제 생각을 하고 주어진 이 식을 통해서 그래, g1은 어떻게 구하고 g'1은 어떻게 구할까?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자, 그러면 일단 fx 빼기 x의 4제곱 플러스 1이라는 놈이 gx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일단 뭐 이렇게 쓸 수 있을까? X의 4제곱 플러스 1. 그래서 fx를 내가 굳이 가도 되고, 여기가 gx, gx 마이너스 gx하고 gx 사이다 이렇게 일단은 쓸 수 있겠지. 그러면서 fx를 굳이 이제 양쪽을 몰아서 쓰면은, 물론 이렇게 안 하고 이 상태에서 그냥 해도 되긴 돼. 근데 몰아서 쓰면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gx는 마이너스 x의 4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1이지. 여기다가 x의 4제곱 플러스 1이 더해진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 x의 4제곱은 사라지고 2x의 제곱이 되나? 자, 이렇게 되겠네. 오른쪽은 어떻게 될까? X의 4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아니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1에다가 x의 4제곱 플러스 1이 더해지니까 여기가 2x의 4제곱 빼기 2x의 제곱 플러스 2. 자, 요런 관계가 성립하겠네. 자, 근데 우리는 뭘 구해야 된다고? 선생님 이거 잘못했어요. F'이라고 G'1, fx, gx는 다 알아요. F1하고 F'이라고 F-1과 F'-1을 구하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F1을 구하기 위해서 limit x가 1로 갈 때 양변에 1을 하면은 얘의 극한은 1로 갈 때 2x의 제곱하고 limit x가 1로 갈 때 2x의 4제곱 빼기 2x의 제곱 플러스 2.
이거 둘 다 어디로 가니? 1로 가면 2로 가지. 그러니까 샌드위치 정리해서 f1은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자, 그리고 동일하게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2x의 제곱이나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2x의 4제곱 빼기 2x의 제곱 플러스 2. 자, 집어넣으면 똑같이 얘 2로 가지. f-1도 2로 간다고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런데 그 다음 이제 우리는 f'2를 구해야 되잖아. f'2를 구하려면 f1이 2니까 양변에 2를 빼. 그러면 fx 빼기 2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도 2x의 제곱 빼기 2가 될 거고, 여기도 x의 제곱으로 2x의 제곱으로 묶어내면 여기가 x의 제곱 빼기 1이 되겠다. 2가 넘어가서 이렇게 빠졌다 치고. 자, 그러면 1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양변을 x-1로 나눠야 되겠지? 근데 이제 이 부등호를 생각해서 절대값을 생각하면서 나누자. x-1, x가 양수라면 이렇게 될 거고, x가 1보다 살짝 크다고 하면은 이렇게 나눠도 부등호는 변하지 않을 거야. 그치? 부등호는 변하지 않을 거야. x가 1보다 크다면. 그러니까 1의 자, 우극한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양변의 limit x가 1로 갈 때 1의 우극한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아니면 이걸 안 쓰려면 양변을 절대값으로 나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리고 1의 우극한이면 얘가 절대값이 풀리는 거야. 그러면서 x-1분의 2x의 제곱 빼기 2하고 limit x가 1로 갈 때 1의 우극한 x-1분의 2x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자, 얘가 2로 묶어져서 x-1 x 플러스 1이 되니까 얼마가 돼? x-1에서 이거 약분되지. 이렇게 약분되면서 4가 되지. 왼쪽도 4하고 오른쪽도 요게 1이 되고 2가 되고 4가 되는 게 보이지. 그치? 자, 이렇게 되니까 아, f'1은 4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치? 동일하게 양변을 뭘로 나눠? x 플러스 1의 절대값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은 식이 양변이 어떻게 돼? 절대값 x 플러스 1, 2x의 제곱, 2로 묶어내면 x의 제곱 빼기 1. 자, 여기는 fx 플러스 빼기 1을 절대값 x 플러스 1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도 절대값 x 플러스 1, 2x의 제곱. 자, 그러면서 여기서 또 극한을 취해. limit x가 1에, 아니 마이너스 1에 좌극한, 우극한. 그러니까 이게 우극한만 했는데 사실 좌극한도 해야 되겠지? 뭐 그럴 때 만약에 서술을 한다 그러면, 잠깐만 이거 지워놓고, 그래, 서술을 한다면 자, 이거 하나 보여주고 정확하게 쓰자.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도 우리가 쓸 때는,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붙지. 1의 좌극한이 가면 마이너스가 붙을 거야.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을 거야. 근데 사실 요것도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마이너스가 붙을 거야. x 마이너스 1 하고 나서 2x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1. 근데 이거 계산하면은 이제 계산하면 마이너스 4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 가운데 있는 것도 어떤 얘기가 돼? limit x가 1의 좌극한이 되면은 얘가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가면서 x 마이너스 1분의 fx 빼기 2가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f prime 2를 얘기하는 거야. 마이너스 f prime 1이 마이너스 4 4 사이니까 뭐 이것도 f prime 1이 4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치? 이게 마이너스 4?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따라서 f prime 1은 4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치? 좀 너무 길어서 좁혀서 쓰다 보니까. 근데 얘기할 때 대략 서술을 할 때 이 부분을 좀 줄여서 처음에 했던 것처럼 써도 뭐 여기에 동일한 방법으로 서술을 내가 만약 한다면 동일한 방법으로 limit x가 1의 좌극한도 뭐 x-1분의 2x의 제곱 빼기 어차피 마이너스를 양변을 다 곱한다면 부등호만 바뀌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x-1분의 2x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1이 4이므로 f prime 1은 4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양변을 또 주어진 식에 절대값 x 플러스 1로 나누면 어떻게 돼? 2x의 제곱 빼기 절대값 x 플러스 1 그리고 절대값 x 플러스 1 fx 빼기 그리고 여기가 절대값 x 플러스 1 2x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1. 자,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도 limit x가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라고 하면 이것도 그대로 부등호가 양수로 이렇게 풀릴 거고 음수면 다 이게 뒤바뀌면서 얘가 제일 작은 거가 되고 얘가 제일 큰 거가 된다 이거야. 마이너스가 붙어서 양변을 다 곱하면 그럼 똑같은 식이 되지. 큰 이견이 없다 이거야. 이렇게 풀어도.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이 우극한. 자, 그러면 x 플러스 1분의 2x의 제곱 x의 제곱 빼기 1인데 이거 계산을 하면 자, 이거 얼른 계산해 봐도 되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x 플러스 1에서 얘가 약분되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이게 마사가 된다는 게 보이지? 자, 그러니까 f prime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4다 이렇게 구해졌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재료가 다 구해진 거야. F1은 얼마였지? 2였지. 얘도 2였지. 얘는 4였고 얘는 마사였어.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접선을 구해야 되지. 오, 시간이 꽤 지났는데 아직 절반밖에 안 푼 것 같아. 자, H1을 구하자. H1은 F1 그리고 G1 플러스 1이지.
자, f1은 2가 됐고 g1은 얼마야? g1 1 구해볼까? g1은 0인가? 그래서 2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우리가 접선 1, h1 2에서의 접선은 어떻게 돼? Y는 기울기가 h'1은, 아, 잠깐만, h'1을 안 구했네. H'x는 f'(x) gx 플러스 1 더하기 fx g'x 이렇게 되지. 자, 그런데 일단 g'x도 여기다 살짝 구해야 되겠네. g'x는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 그래서 g'1은 어떻게 돼? 4 빼기 4에서 0이네. g'1은. g'1은 0이야. 그리고 g' 마이너스 1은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4 플러스 4에서 이것도 0이네. 자, 이걸 생각하면서 그대로 한번 가보자. 자, 그러면 h'1은 어떻게 돼? F'1, f'1은 4였어. g'1은 0이었어. 그래서 이렇게 되고 뒤에가 f1은 2였는데 뒤에가 0이야. 그래서 4가 되겠네. 그러면 y는 기울기가 4고 1,2를 지나는 거지. 1,2를 지나. x-1 플러스 2. 그래서 4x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해줄 것 같아. 접선 이제 겨우 하나 구했어. 자, h-1은 어떻게 구하지? h-1은 f-1 g-1 플러스 1이야. 그러면은 f-1은 2고 g-1은 동일하게 0이 되지. 그래서 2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h prime 마이너스 1은 f prime 마이너스 1 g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될 거고, 그치? 자, 그리고 여기가 f 마이너스 1 g prime 마이너스 1, g prime 마이너스 1 0이고 g 마이너스 1도 0이지. G 마이너스 1도 0이야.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4고, 그치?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러면 y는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h1이 2가 되나? 자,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가 되나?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그랬지? 자, 지금 두 직선이 이렇게 구해졌어요. 교점을 구하면 4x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하고 같으니까 x가 0인가? X가 0이면 y도 맞아? 0,2가 되나? 자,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0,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자, 근데 상당히 호흡이 좀 길지. 이게 서술도 또 양이 많고 그래서 좀 쉽지 않은 문제였던 것 같아. 자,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